교회 소식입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제이 학기 별들의 학교 및 외국어 학교 종강 감사 예배가 지난 주일 오후 백삼십여 명의 별님과 별들의 학교 강사, 학부모 및 후원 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배 중에 성적이 우수한 별님을 시상하고 강사로 수고하신 분들을 소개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예배 후 교회 마당에서 전체 기념 촬영을 하고 각 반별로 간식을 나누었습니다. 앞으로도 별들의 학교를 위해 아낌없는 후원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샛별 합창단 및 문화교실 발표회가 지난주일 오후 성큰가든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발표회는 특별히 성큰가든에서 특설 무대를 제작하여 예쁜 조명이 빛나는 무대 위에서 주일학교 친구들이 준비한 모든 순서를 은혜 가운데 진행했습니다. 경향 어린이 선교원 헌신 예배가 지난 주일 밤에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설교 후 선교원의 사 세부터 칠 세 반 어린이들이 그동안 준비한 다양한 순서들을 발표했으며 특별한 순서로 원아들의 할머니, 할아버지가 무대에 등단하여 찬양에 맞춰 워십을 공연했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모든 선교원 어린이들이 성경을 암송하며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총회 연석 간담회가 지난 월, 화 이틀간 총회 임원, 각 노회장 및 임원, 시찰장, 신학교 교수님이 참석한 가운데 유성 인터시티 호텔에서 있었습니다. 금번 간담회를 통해 총회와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현안들에 대한 의견을 함께 나누며 정보를 교환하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전도회 감사의 모임이 지난 토요일에 교회 정원에서 진행됐습니다. 먼저 담임 목사님의 기도로 시작된 감사의 모임은 각 남전도회에서 준비한 재활용품, 남전도 회원이 운영하는 기업의 물품, 손수 가공한 식료품과 먹거리, 온갖 생활 필수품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감사의 모임을 통해 서른여덟 개 남전도회가 서로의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경향인의 동맹을 확인하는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의 모임 수익금은 보리떡 헌금으로 사용되겠습니다. 경향선교회에서는 금년에도 선교사님들과 선교지 성도들에게 사랑의 성탄 선물 보내기 운동을 전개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사명의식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선교사님들과 선교지 성도들을 위한 사랑의 선물 보내기 운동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물품 목록은 교회보 십칠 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북서울 이교구 강혜경 집사의 부친이신 고 강용희 성도님께서 지난 칠 일 소천하셔서 은혜 가운데 장례 일정을 마쳤습니다. 북서울 삼 교구 김길곤 목사님의 부친이신 고 김용헌 성도님께서 지난 팔 일 소천하셔서 은혜 가운데 장례 일정을 마쳤습니다. 오늘 삼 부 예배 중에 청장년 학습 세례 입교식이 있겠습니다. 각 기관 월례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남전도회는 제이 성전에서, 여전도회는 제일 성전에서, 청년회는 교육관 사 층에서 있겠습니다. 경향 비전기도회가 오늘 오후 한 시 십 분 제이 성전에서 있겠습니다. 금주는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경향 비전기도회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예배는 경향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특수지역 선교사이신 김종도 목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청년회 연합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찬양대원께서는 오후 다섯 시까지 제일 세미나실로 오셔서 찬양 연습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밤 예배 중에는 김종도 목사님 선교사 은퇴식이 있겠습니다. 밤 예배 후에는 대학 수학능력 평가시험을 위한 기도회가 제이 성전에서 담임 목사님의 인도로 있겠습니다. 수험생과 학부모님께서는 참석하셔서 목사님의 기도를 받으시고 수능시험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전 교인이 함께 전도하는 수요 전도대회가 금주 수요일에 해당 교구와 구역별로 진행되겠습니다. 금주 수요 밤 예배는 제삼십오에서 삼십팔 남전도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김창진 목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루디아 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금요밤 기도회는 오후 아홉 시에 있습니다. 금주 기도회 중 특송은 유년 삼 부 교사 일동이 준비하시겠습니다. 대학부 에스에프씨의 이천십칠 샬롬의 날 행사가 금주 토요일 오후 두 시 제삼 성전 및 교회 식당에서 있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자원봉직 서약서를 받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서리집사, 구역장, 교사, 찬양대, 주차 봉사위원 등 봉사를 원하시는 분은 로비에 비치된 자원봉직 서약서를 살펴보시고 십일월 말까지 교구 담당 교육자님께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결혼식입니다. 등촌 삼 교구 김정선 성도, 김영숙 집사님의 일남, 신랑 김윤식 교육전도사님과 남서울 일 교구 박영수 성도, 오유정 권사님의 이녀인 신부 박선미 양의 결혼식이 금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제이 성전에서 담임 목사님의 주례로 있겠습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며 성찬식이 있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풍성한 감사의 연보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헌금 예산은 일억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다음 주일 낮에는 중고등부 에스에프씨 데이, 집사의 권사의 월례회, 경향비전기도회, 별들의 학교 후원의 월례회가 있으며 밤에는 추수감사 찬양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교단 소식입니다. 서울 남노회 교역자 월례회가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언약 장로교회당에서 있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